<laughs> 아, 아니 되게 클릭을 빨리 하신 분만 지금 여기 계신 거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굉장히 와, 너무 그거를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광클을 하셔가지고 <laughs> 감사한 밤입니다. 이래저래. 네. 아이고, 해볼게요. 오, 왜, 왜 이렇게 떨리지? <laughs> 음. 아, 잠시만요. 아, 비염, 비염이 있어가지고. 아, 제가 멘트를, 멘트를, 멘트를 줄여야지. 네, 네. 아, 그 해볼게요. 황속한 사람들 이 산으로 오르네 구름 속을. 죄송한데 다시 할게요. 아, 와, 틀렸다. 틀렸어요. 어. 아, 제가 사실 그 이, 이 공연 수락을 작년에 했거든요. 근데 그때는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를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피아노도 칠 줄 알고 노래도 할 줄 아니까 한다고 한 거예요. 그러고 한참 뒤에 제가 피아노를 치면서 노래를 함께 동시에 한 적이 없다는 걸 깨달은 거죠. 그런데 수락한 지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나서 못합니다 이럴 수가 없어서 이번에 처음으로 <laughs> 동시에 네, 이번에 그래서 약간 기능이 추가된 느낌? 재미공작소 덕분에 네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틀렸네요. 네, 다시 해볼게요.
반숙한 사람들 이 산을 오르네. 구름 속을 다듬어 가네. 그곳엔 우리가 기다려온 무언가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조심하렴 한 번의 실수에 사람들이 사라진다. 조심하렴 진실을 말하면 이 산이 무너진다. 움직일 만난다면 거짓말을 하세요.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짓말을 하세요. 우리들은 이 산을 오르고 또 오르네. 구원을 찾아서 오르네. 오르고 또 오르네. 음. 산에 간 사람들 보이질 않았네. 번도 돌아온 적 없었네. 신과 사람들이 우릴 기다린다 그렇게 믿고만 있었네. 조심하렴 한 번의 실수에 사람들이 사라진다. 조심하렴 진실을 말하면 이 산이 무너진다. 움직일 만난다면 거짓말을 하세요. 아름다운 모습으로 거짓말을 하세요. 우리들은 이 산을 오르고 또 오르네. 구원을 찾아서 오르네. 오르고 또 오르네. 오늘도.